안녕하세요. 수원중고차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3천만원대에서 4천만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신형 그랜저, 디올뉴 그랜저 추천 차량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일은 2024년 4월 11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총 38대의 디올뉴 그랜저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디올뉴 그랜저 가솔린 2.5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23년 2월에 등록되어 있는 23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29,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디올뉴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5년에 10만 제휴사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 제휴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판매금액 3,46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보시면 바닐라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2열 시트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보시면 ASCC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습니다. 29,000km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디올뉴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이쪽 보시면 센터 fascia 쪽에 기어 노브가 달려있는 것이 아니고 이쪽 핸들 뒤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의 공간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기어 노브 위치가 핸들 뒤쪽에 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해당 차량 핸들 뒤쪽으로 기어 노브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ASCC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아주 좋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공간감 넓고 깨끗하게 사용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눈에 띄는 휠기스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29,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 디올뉴 그랜저 가솔린 2.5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23년 1월에 등록되어 있는 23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8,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역시 해당 차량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판매금액 3,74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18,000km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어노브 핸들 뒤쪽에 위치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뒷좌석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보시면 ASCC 들어가 있고요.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보시면 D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8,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세 번째 차량 디올뉴 그랜저 가솔린 2.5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22년 12월에 등록되어 있는 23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33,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판매금액 3,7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ASCC 들어가 있습니다. 33,000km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역시 작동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눈에 띄는 휠기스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한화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33,000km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또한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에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번째 차량 디올뉴 그랜저 가솔린 3.5 이륜 캘리그라피 등급의 차량입니다. 23년 1월에 등록되어 있는 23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25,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판매금액 3,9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브라운 색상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옅은 브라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기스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19인치 휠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바닐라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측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25,000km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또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깨끗하게 사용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에 ASCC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뒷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고 깨끗하게 사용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25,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남아 있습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또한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 차량 디올뉴 그랜저 가솔린 2.5 캘리그라피 등급의 차량입니다. 23년 6월에 등록되어 있는 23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7,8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판매금액 4,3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17,000km 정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사용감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에 ASCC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빌트인 캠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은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7,000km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이것으로 3천만원대에서 4천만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신형 그랜저, 디 올뉴 그랜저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